여기 뭐 치즈 막 이런 거 있던데. 어? 남은 여행을 또 계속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또 보여드릴 거 있으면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곳 리조트의 특장점은 이렇게 건물에 어, 풀을 심어 놓는 거예요. 나무를 여기다 다 심어 놨어요. 대단합니다. 꽃도 피고 그냥 흙을 베란다에다 깔아놓은 것 같아요. 테라스에다. 저쪽 옆에도 보면은 저기 테라스를 만들어 놓은, 저희는 테라스는 없는 데인데 저 옆에는 테라스가 있어요. 테라스에 저 밑에 합판 깔아놓고 의자랑 식탁이 있네요. 단점은 이제 여기에서 나오는 뭐 벌레들이 예, 문 열면 들어올 수도 있고, 저 테라스에 있어도 약간 벌레들과 함께 뭔가 앉아 있어야 되는 그런 단점인 것 같아요. 바다를 즐기는 외국인들이 벌써부터 바다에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아침 여덟 시인데 되게 멋스럽습니다. 오늘 하루 또 남았고 내일 나가는데, 여기 리조트의 전체적인 관리나 이런 것들은 괜찮아요. 여기가 오 성급이라고 치면 한국 사람의 생각에 오 성급은 조금 어렵습니다. 금액가가 낮기도 하지만 <clears throat> 근데 휴가철에는 막 이삼십만 원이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총평을 좀 내려보자면은, 물 자체가 어, 어떤 분들은 막 이렇게 수도관의 녹물 때문에 그 필터를 갖고 오라 해서 저희도 필터를 갖고 왔는데 피-, 생각보다는 필터에 아무것도 끼지 않아요. 지금 이틀째 쓰고 있는데 어, 뭐 녹물이나 이런 게 끼지 않고, 그 다음에 물이 약간 연수가 아니고 한국처럼 부드러운 물은 아니고 좀 뻣뻣한 물입니다. 그래서 이 머리카락 같은 데가 약간 뻣뻣해지고 하니까 그 린스나 트리트먼트 그거를 좀 챙겨 오시면은 좀 머리가 뻣뻣해지는 걸 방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핫팟이라는 그 음식이 있는데 그 뭐 네이버에서 블로그 샤브샤브처럼 하는 건데 우리가 생각하는 샤브샤브 느낌이 아니고 레몬과 식초물에 담가서 먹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생선이나 뭐 어, 그런 거 있죠. 채소, 또 새우 뭐 이런 건데 새우도 뭐 싱싱한 건지 어쩐 건지 모르겠고 뭐 냉동 새우 갖다 주겠죠.
어쨌든 가격이 그렇게 싸진 않습니다. 그 핫팟도 두 명 먹으면 한 이만 원 이상은 나오니까요. 맛이 있으면 상관없는데 맛이 없고 그 가격 내면은 좀 그래요. 식초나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맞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먹어본 것 중에 이제 뭐 볶음밥이나 뭐 이런 것들은 좀 괜찮고, 또 생각보다 맛이 없었던 게 굴, 굴 조개 껍질, 아니 굴 껍질 위에다가 굴 구워서 나오는 그 블로그에도 좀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되게 굴 자체가 너무 좀 짭짜름하기도 한데 좀 신선하지 않은, 좀 신선하지 않은 맛이고, 어쨌든 우리가 더 몸이 좋았으면은 더 많이 돌아다녔을 텐데, 일단 여러분도 몸이 안 좋으면 한국에서 병원을, 병원 약을 꼭 지어오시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약국이니까 병원은 있긴 하겠지만 에, 금액도 비싸고 또 대화도 안 통하니까요.
찌롱삼촌.
어, 타워 일 타워의 외부 수영장입니다. 이렇게 멋이 있어요. 바다와 수영장이 만나는 view. 여기도 다 괜찮아요. 여기는 까빠 원비치, 까빠 플라밍고의 원비치입니다.
돌멩이 저 모양이
어?
이 절벽에 깎여가지고 생긴 모양이에요.
음. 여기 되게 멋있다.
음.
수영하는 외국인들이 막 <clears throat> 물이 되게 따뜻하던데.
네. 그래서 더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외국인들은 확실히 바다 수영을 좋아한다는 걸 알았어요.
저기 보이는 곳이 해변 길입니다. 걸어서 가는 곳인데 네, 너무 덥고 저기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데라 힘들 것 같아요.
어, 저기 가도 좋았겠다.
저기만 올라가면은 쭉 해안가 따라서 걸어가는 것 같은데, 자신 있는 분들은 저 끝에까지 걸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그냥 돌만 있는 것 같아요. 돌만.
음, 다 돼 있네.
해안가 자연환경 좋아하신 분들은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여기 리조트에 오신 분들은 자유롭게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저기 리조트 사용 안 하시더라도 들어와서 그냥 여기 바다를 들어가 보실 수는 있는 것 같아요. 그치?
음.
네, 이쪽에 또 왔는데 여기 그 갯가재, 갯가재 하는 그 가게인데 간판이 바뀌었습니다. 이걸로 갯가재 원래 빨강색 간판이었는데, 예, 그 갯가재가 아까 전에 만 오천 원 정도? 예, 갯가재 다 까준다고. 음. 마사지.
Nói chung là hoàn thành trong cao điểm thôi.
찌롱삼촌.
코코넛 뜨거운 커피, 코코넛 커피입니다. 이 층도 있는 것 같아요. 밀크티 한번 시켜봤는데 어쩔지 모르겠네. 흔들어 보. 흔들어 봐야죠. 과일이 이쪽에.
Cái sốt này nó không, chị nghĩ chắc là cũng không dày.
음. 아. 천 원.
한국도 비싸해.
미니, 미니 바나나 천 원입니다. <laughs> 괜찮은 섬이 하롱베이, 다낭에 있는 하롱베이의 섬들이네.
무인도지, 무인도.
음, 여기 호텔도 있고요.
네, 그리고 이, 아, 여기 원래 가라오케 막 갈게요.
I love Kapa. 이거 뭐야?
결혼식인가 봐. 결혼식 있는 데 아닐까?
아, 피로연 하는 장소?
어. 어우, 드라이브 빠르다.
드라이버. 시장은 어디 있을까요?
모닝글로리. 이건 쌀국수인데요. 여기 야미투가 확실히 맛있습니다. 저렴하고, 네, 천오백 원, 천오백 원인데 저렴하고 맛있어요. 음, Good. 아, 근데 양이 되게 많다. 반새우 사천오백, 한 오천 원쯤 합니다.
이거 다 싸먹어요.
어, 싸먹는 거야. 아, 오케이. 딴 데, 딴 데, 딴 데 가시는 거야? 마지막 저녁을 이 까꼬 원비치에서 우! <laughs> 여기가 저녁 야경입니다. 까꼬 원비치. <laughs> 저녁이라 여기 어둡네요. 그러면 내일 저희는 까빠 익스프레스에서 예약을 했고요. 여덟 시 반에 떠나는, 아침 여덟 시 반에, 그리고 하이퐁에서 조금 뭐 할 것도 있고 해서 네, 일찍 체크아웃입니다. 여기가 원래 열한 시 정도에 체크아웃인데 일찍 체크아웃 합니다. 까빠야 잘 있어라. 나는 간다.